날 어떻게 보고 있을지 떠나가는 날 보며 저기에 있던 그 많은 추억도 내가 지킬 수 없어. 늦은 밤 문득 잠에서 깨어 너를 찾던 그대를 어딘가에 있는 듯한 너의 그 해맑은 웃음, 당신도 내가 느끼고 있을 땐 또 하나의 이유가 되고 덧없는 시간 속에서 나를 그렇게 바라만 봤지. 내가 있는 이곳이 너를 더 아름답게 한다면 난 아직도 너에게 그 어떤 말을 듣곤 해. 내 잘못이라고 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얘기, 그 무엇도 나의 실수라고 말을 하지는 못해. 날 어떻게 보고 있을지 떠나가는 날 보며 저기에 있던 그 많은 추억도 내가.